줌으로 비대면 교육 및 회의를 진행할 때 이 녹화 안에서도 녹화할 수 있는 이 기능에 몇 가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녹화 설정에 대한 메뉴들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줌 클라이언트를 실행하시고 오른쪽 상단, 우측 상단에 보면 이 톱니바퀴, 요 설정입니다. 요 톱니바퀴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줌 클라이언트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설정할 수 있는 설정창에서 좌측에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 녹화라는 탭이 있습니다. 이 녹화 탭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, 녹화라는 탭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보는 것과 같은 이런 메뉴들이 나타나게 되고요. 이 메뉴에서 제일 먼저, 제일 위에 있는 내 기록장치 위치, 내 기록장치 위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내용은 녹화가 끝나고 났을 때 어디에 그 파일을 저장할 수 있느냐입니다. 만약 저 부분을 변경하지 않는다라면 내 컴퓨터의 문서 안에 회의 기록의 이름으로 된 폴더 이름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요. 나는 이 회의 기록과 또는 교육 내용들을 따로 하드드라이브에 별도로 저장을 하고 싶다 하시게 되면 이 부분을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열기를 누르게 되면 내 기존에 저장되어 있는 그 위치가 바로 팝업으로 나타나게 되고요. 변경을 누르게 되면 이 내 기록 저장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저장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몇 가지 이제 메뉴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교육과 운영을 하시는데 조금 편하게 쓰시려면은 타사 비디오 편집기에 대해 최적화, 타사 편집 비디오 편집기에 대한 최적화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 줌에서 회의가 기록됐던 건 일단 서버에 먼저 저장이 됐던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용량을 그렇게 높인, 그러니까 용량 중심이라기보다는 그 내용 중심이 돼요. 그래서 타사 편집기 비디오에 대해 최적화를 클릭하게 되면은 다운로드 받아서 이후에 이 녹화된 내용들을 편집하실 수 있게 만들어주려면 그 파일 자체의 용량이 좀 커지게 되겠죠. 왜냐하면 퀄리티가 좀 더 좋은 영상, 또 타사 편집기에 좋게끔 압축률이 좀 낮아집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영상도 모두 100% 줌에서 모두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후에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타사 비디오 편집기의 최적화를 선택을 해놨고요. 그리고 화면 공유 중 비디오 기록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화면을 교육자 또는 운영자 또는 발표자가 공유를 했을 때 지금 제가 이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우측에 살짝 나오게 돼요. 근데 이 기능은 지금 제가 이 화면에 들어있는 부분은 이 부분은 아니지만 이렇게 전체 화면 공유가 되고 오른쪽에 이 발표자 또는 이 참가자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런 몇 가지 세부 설정들을 통해서 보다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줌의 기록을 기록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